충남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더불어민주당 중앙당 지도부를 대표해서 이곳에 온 최고위원 정청래입니다. 2022년 10월 29일 이태원 그 좁디 좁은 골목에 국가는 없었습니다. 사실상 무정부 상태였습니다. 국가는 주최 측 없는 행사라서 어쩔 수 없다라고 항변했습니다. 그러나 법과 제도 매뉴얼이 없어서가 아니라 국가가 당연히 지켜야 될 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112 신고를 통해서 구해달라 살려달라 국민들이 요청했지만 국가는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34조는 국가는 국민의 위험으로부터 보호할 의무가 있고, 대한민국 헌법 제69조 대통령의 취임선서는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한다고 엄숙히 맹세하고 있습니다. 국가는 무엇입니까? 국민 주권 영토, 그 중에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이 제일 중요한 국가의 사무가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국가는 지키지 못했습니다. 경찰 직무집행법 5조, 그것은 혼잡 경비를 명하고 있습니다. 주최 측이 있든 없든 경찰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도록 되어 있고, 재난안전법 66조 11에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순간 모이는 다중인파, 그것은 안전을 지켜야 된다고 나와 있고 소방법에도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일일이 열거하지 않아도 더 수많은 법이 국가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라라고 의무조항으로 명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키지 않았습니다. 박근혜 정권 때 세월호 참사 때 우리는 똑똑히 기억합니다. 가만히 있어라. 그리고 국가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이번 이태원 참사 그 거리에 국가는 가만히 있었습니다. 정부는 가만히 있었습니다. 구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하지 않았습니다. 이태원 10만 명 인파가 모이는 그 거리에 용산서 정보과 경찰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 이전에 안전띠를 설치해야 된다라고 보고했지만 묵살당했습니다. 왜 그 보고서가 묵살당했는지, 왜 정보과 형사들은 대통령실 앞에서만 활동했는지, 그리고 이태원 거리에는 왜 정보과 형사 안전경찰이 없었는지, 마약 단속을 위해서 사복 형사들만 왜 그렇게 배치했는지, 그렇다 할지라도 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 사복 경찰관들은 왜 움직이지 않았는지. 자치경찰이 도입되었습니다. 자치경찰의 사무, 서울시장은 왜 그것을 움직이지 않았는지, 용산구청장은 왜 그 거리에 설치되어 있는 CCTV를 일일이 관제하고 예방하고 움직이지 않았는지 우리가 밝혀야 될 진실이 너무 많습니다. 일선에서 고생한 말단 경찰 공무원, 소방 공무원들만 희생양 제물 삼아서 지휘권 명령권자가 있는 그 사람들의 책임 회피성 제물을 삼는다면 이는 결코 묵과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거리에서 왜 150여 명의 수많은 청춘들이 죽어가야 했는지, 왜 구해달라고 요청했는데 구하지 않았는지, 그리고 이 책임은 최종 누구에게 있는지 우리는 그것이 알고 싶습니다. 경찰의 셀프 수사로는 이것을 밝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을 비롯한 야당은 다음 주에 국정조사를 국회 본회의에 통과시킬 예정입니다. 오늘 이곳 천안에서 하는 여러분들의 한 명 한 명의 서명이 국정조사를 앞당기고 진실을 앞당기는 데 크게 기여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름도 없이 영정도 없이 슬퍼할 자유마저 억압당하고 있습니다. 유족의 동의하에 이름과 영정을 공개해야 된다라고 하는 주장에 국민의힘은 폐륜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박근혜 정권 때 세월호 희생자 이름과 영정이 공개되었는데 그렇다면 박근혜 정권도 폐륜 정권입니까? 삼풍백화점 참사 때 희생자 이름이 공개되었는데 그렇다면 김영삼 정권도 폐륜 정권이란 말입니까? 슬퍼할 자유마저 애도할 자유마저 억압하고 있는 윤석열 정권에게 우리 국민의 힘을 똑똑히 보여줘야 합니다. 국민의 힘에게 우리 국민의 힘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서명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